일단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. 지금 하드모드에서도 여러분들이 뭐 그나마 1-9? 1-9가 이제 저 절벽에서 3회 떨어지지 않기, 저게 좀 골치 아픈데 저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뭐 2부 넘어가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얘네가 처음부터 넉백을 쓰기 때문에 궁을 쓰던 뭘 쓰던 밀려요, 무조건. 그래서 요거는 최대한 벽을 이용해서 플레이 하시면은 그나마 좀 안전합니다. 아직 별 3개 못 깨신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봐봐, 이게 다 뚫려 있거든. 그래서 가지마. 여기 있어. 애들이 올 거야. 봐봐. 벌소리 내면서 오지.
당신은 할 수 있어요.
한쪽이 벽인 곳에서 버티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렇지. 난 나머지들은 그냥 이렇게 가서 뚝딱 패면 돼. 이 파리 새끼들은 별거 아니야, 이거. 소리만 목이지 별거 아니야. 자, 깼죠? 해서 여기다 주전자 하나 뿌려놓고, 두 번째는 넉백이 안 나와요. 저게 제가 별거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벽 앞에서,
도망칠 수 있을 것 같나? 한번 붙어보자.
무조건 벽 앞에서 안 떨어지기 위해는 그게 제일 좋아요.
잘 힘내세요.
이렇게 또 힐러 하나씩 넣어놓으면은 몸빵하면서 싸워도 충분하니까. 자, 이번에 또 나옵니다, 애들. 넉백 애들. 또 기다렸다가 오죠. 자, 날파리들 오죠. 나비들, 모기들. 궁 한번 몰았으면은 웬만해서는 그냥 다 죽으니까. 한 마리 남은 거는 그냥 넉백. 피해, 피해, 피해. <laughs> 최대한 벽에서.
당신은 할 수 있어요.
이게 막 궁을 써도 밀리더라고. 자, 이렇게 하시면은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. 간단하죠? 하드 1-1이요? 예. 하시면은 떨어지지 않고 깔끔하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.
당연한 승리다.
잘 숨으세요.
맞출 수 있을 것 같나? 하하! 시시하군.